자, 이십육 정비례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이십육입니다. 정비례. 정비례가 뭔가? 자, 오늘 배울 것은 두 변수 <clears throat> 엑스, 와이에 대해서 x값에 따라, x값에 따라서 이렇게 변하죠. x, y는 변하는 수를 가질 수 있죠. 그죠? 어떤 수, 뭐 삼도 가질 수 있고 오도 가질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변수라 그래요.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죠? 상수는 변하지 않는 수. 예를 들어 삼 이런 것들은 변하지 않죠. 그죠? 그러나 얘는 삼, 오, 칠 아무거나 가질 수 있죠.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변수라 한다. 두 변수 x, y에 대해서 자, 정비례가 뭐냐면 <clears throat> x가 한 배, x가 두 배, 세 배 이렇게 늘면 y도 x가 한 배 늘면 y도 한 배, 두 배, 세 배 이런 식으로 늘어나가는 이런 관계. x값이 한 배, 두 배, 세 배 늘면 거기에 대해서 y도 같이 덩달아서 한 배, 두 배, 세 배 느는 이런 관계. 즉 이것을 우리가 뭐라 하냐면 <clears throat> y는 x에 정비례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Y는 x가 한 배, 두 배, 세 배 늘면 y도 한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늘듯이 이런 관계를 y는 x에 정비례한다. 이렇게 하고요. 그 관계식을 우리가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자, 이 같은 경우 y는 자, 정비례 관계식입니다. 정비례 관계식, 정비례 관계식. 정비례 관계식은 어떻게 쓰느냐? Y는 a 곱하기 x다. 여기서 a가 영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예를 들면 y가 여기처럼 a가 일일 때, 첫 번째, 첫 번째 a가 일일 때, 일일 때 어떻게 되냐? Y는 x죠. 그죠? 그러면 x가 일이면, 자, 볼게요. x. 그리고 볼게요. X가 일이면 y 얼마죠? 일이죠. 그죠? X가 이면 y 얼마죠? 이죠. X가 삼이면 y 삼. 즉, x가 한 배, 두 배, 세 배 되면 y도 한 배, 두 배, 세 배 되죠. 그죠? A가 일일 때는 이래요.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A가 이일 때를 생각해 볼게요. 그럼 뭐죠? Y는 이엑스죠. 자, 이 같은 경우는 한번 해볼게요.
자, x, y 관계가 이럴 때는 우리가 정비례라 그랬죠. 그죠? 어쨌든 a가 영이 아닌 상수값이면, 영이 아닌 상수값이면 다 정비례입니다. 이거 볼게요. x가 일일 때 y 이죠. x가 이일 때 y 사죠. x가 삼일 때 y 삼 대입하면 육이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계속되죠. x가 한 배, 두 배, 세 배 되면 y도, 자 보세요. 얘 두 배 됐죠. 그죠? 얘 두 배 할 때 얘 두 배 되죠. 왜? 이에다 이 곱하면 사잖아요. 그죠? 자, 얘 여기서 세 배 되면 어떻게 됩니까? 얘도 이것에서 세 배가 되죠. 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 배, 두 배, 세 배 되면 x값이 y도 한 배, 두 배, 세 배 된다 하는 거야. y값도 그렇잖아요. x가 두 배 되니까 y값도 두 배 되죠. 그죠? 이런 관계식이 때 그렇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만약에 a가 이분의 일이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y는 이분의 일 x다. 이런 것들도 어쨌든 얘가 분수되든 소수되든 <clears throat> 이런 걸 a 값이 분수가 돼도 되고 자연수가 돼도 되고 심지어는 음수가 돼도 관계없어요. 자, 이럴 때 우리가 정비례 관계를 하는데 a가 이분의 일일 때 한번 해볼게요. xy 관계가 어떻게 되느냐. 자, xy 관계. x가 일일 때 y 이분의 일, x가 이일 때 y 일, x가 삼일 때 y 이분의 삼, x가 사일 때 y는 사 대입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는 이. 이런 식으로 계속된다는 소리죠. 보세요. x가 두 배 되니까 y값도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배 하면 일이 되죠. 그죠? x가 세 배 되니까 이분의 일에서 삼을 곱하면 어떻게 되죠? 이분의 삼 되죠. 그죠? x가 네 배 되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얼마죠? 이가 되죠. 그죠? 이런 관계. 즉 a 값에 따라서 우리가 어 약간 그 x, y 값이 달라지긴 하지만, 그렇지만 x가 두 배가 되면 이런 정비례 관계는 y 값도 두 배가 된다는 거. 보셨죠? 두 배 되니까 얘도 y가 두 배 되고 x가 두 배 되니까 y도 두 배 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관계식. 자, 이것을 우리가 정비례 관계를 한다. 물론 a가 영 되면 안 돼요. a가 영 되면 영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아니고 이런 관계식을 정비례 관계를 한다 하는 거예요. 자, 이해됐죠? 음.
자, 정비례 관계 몇 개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삼분의 일 엑스. 자, a 값이 영이 아니죠? 정비례 관계입니다. y는 백 엑스. a가 영이 아니죠? 정수고 x에 대해서 일 차 되고 이것을 우리가 정비례 관계란다. 조심하세요, 여러분들. y는 x분의 삼이다. 자, x가 분모에 와 있잖아요. 그죠? 분자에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은 정비례가 아니다. 정비례 아니다. 자, 나중에 다음 시간에 배우는 반비례입니다. 이것은요. 이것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배우는 반비례를 말합니다. 지금은 정비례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다. 자, 그리고 그러니까 y는 정비례는 a 곱하기 x꼴 되면 무조건 정비례인데, 여러분 이거는 정비례 아닙니다. y는 이, 이엑스 뭐 플러스 일이다. 이건 정비례가 안 돼요. 요게 없어야 정비례가 돼요. 이 뒤에 x의 뒤에 상수가 영이 돼야 정비례 되지, 요거처럼 일, 이, 이런 식으로 있으면 정비례가 되진 않아요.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한번 볼게요. 이거 한번 볼게요. 정비례가 안 되는 걸 보여줄게요. x, y다. 자, x가 일일 때 y 얼마죠? 삼이죠. 일 대입하면, 자, 식의 값 여러분도 할 줄 알죠? x 대신 일 대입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삼이 되죠. x 이 대입해 볼게요. 이 대입해 보세요. x 대신 이 대입하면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일, 오가 되겠죠. X 대신에 삼 대입하면요. 자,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일, 그죠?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일, 칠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될 건데요. 여러분, x가 세 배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삼을 곱하면 삼에 세 배 되는 것은 뭐죠? 구죠. 근데 뭐예요? 칠이잖아요. 안 되죠, 그죠? x가 한 배, 두 배, 세 배 될 때마다 y값도 한 배, 두 배, 세 배 돼야 정비례인데 어떻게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 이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얘가 없어져야 돼요. 무슨 말이죠? 정비례는 이런 꼴에 대해서만 정비례를 얘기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죠? 자, 그러니까 y는 십분의 일 엑스다. 물론 우리가 이것을 y는 십분의 x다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그죠? 어쨌든 얘들은 정비례 관계입니다. 알겠어요? 이것도 십분의 일 x랑 똑같은 말이니까 정비례 같은 말이니까 그죠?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건 정비례 관계다. 자, 그러면 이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알 일 번. <clears throat> 정비례 관계식인 것을 모두 몇 개냐? 정비례 관계인 것. 자, 볼게요. 기역. y는 삼 엑스. 정비례 관계죠? a 값이 삼이잖아요. 영이 아닌 거. 얘는 정비례 맞고요. 자, 니은 y는 x. 여기서는 a 값이 뭐죠? 여기는 a 값이 삼인 경우고요. 그죠? 여기는 a 값이 일인 경우죠. 정비례 맞습니다. 그죠? 정비례 맞고요. 디귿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여러분, 얘 정비례 아니죠? 왜 정비례 아닙니까? 얘 때문에 안 되죠. 얘 때문에 안 돼요. 얘 때문에 안 돼요. 오케이? 자, 그래서 정비례 아니고요. 자, 리을을 볼게요. 자, y는 삼분의 x. 자, 얘는 무슨 뜻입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x랑 똑같죠? 그죠? 일 곱하기 x. 이렇게 된 거죠. 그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a 값이 삼분의 일일 때예요. 그래서 얘는 정비례 맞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어, 미음을 볼게요. 미음. y는 x 플러스 이다. 얘 정비례 아니죠? 왜 그렇습니까? 얘가 있어서 정비례가 안 돼요. 그죠? 얘 때문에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정비례 계수를 구하라. 그러면 세 개가 되겠네요. 그게 뭡니까? 기역, 니은, 리을 이렇게 세 개가 되겠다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이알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알 이 번, 이알 이 번. 다음 중 y가 x에 정비례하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y가 ax 꼴이 되는 것은 관계식이 이렇게 되는 것을 찾아라 하는 거예요. 즉 정비례 되는 거 찾는 거죠. 그죠? 자, 일 번 볼게요. 자, 일 분의 육 도씩 돌죠. 그죠? 일 분의 육 도 회전한다. 일 분의 육 도 회전한다. 그러면 이 분이면 어떻게 되죠? 몇 도 회전합니까? 육 곱하기 이, 십이 도죠. 그죠? 삼 분이면 어떻게 되죠? 육 곱하기 삼, 십팔 도가 되죠. 그죠? 마찬가지로 x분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x분이면 x는 몇 도 돌았느냐? 그 돈 것을 우리가 뭐라 했어요? y라 했어요. y도. 얘는 뭡니까? 일 분의 육 도씩이잖아요. 그러면 이 분의는 이 곱하기 육. 얘는 삼 곱하기 육. 이렇게 되죠. 그죠? 그러면 y도, y는 어떻게 됩니까? x분이면 육 곱하기 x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정비례 관계가 맞죠. 그래서 얘는 정비례가 맞다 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고요.
일 분의 육 도씩이니까 회전하니까 이 분이면 육 곱하기 이 되고 삼 분이면 육 곱하기 삼 되고 사 분이면 육 곱하기 사 되고 x분이면 육 곱하기 x, 즉 y는 육 엑스가 된다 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뭐다? 정비례가 맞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는데요. 그럼 이 번, 삼 번, 사 번도 해볼게요. 사 번, 오 번도 <clears throat> 이 번 볼게요. 막대사탕 X개와 초콜릿 Y개를 합쳐서 열 개다. 막대사탕 X개와 초콜릿 Y를 더하니까 열 개가 되더라. 여러분, 얘는 이런 꼴 아니죠? 자, 볼게요. Y는 어떻게 됩니까? 얘를 이항하면요. 이항하면 마이너스 X 더하기 십이 돼요. 어떻게 돼요? 요게 있죠? 그죠? 요게 있기 때문에 얘는 정비례가 아닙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정비례 아니다. 자, 삼 번 볼게요. 답은 일 번 맞습니다. 한 개 엑스원인 귤 Y개가 한 개 엑스원이야. 그럼 Y개가 있으면 어, 값은 얼마냐라고 하는 건데, 자, X개가 한 개 엑스원이야. 그럼 두 개는 얼마죠? 이 엑스죠. 세 개는 삼 엑스죠. Y개면 어떻게 됩니까? 와이엑스, 즉 엑스와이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이 이천 원 하죠. 여러분, 얘는 어떤 꼴입니까? 이런 꼴이 아니죠. 그죠? 얘는, 얘가 좀 있으면 배우면 이제 반비례가 되는 거예요. 얘는 반비례예요. 저런 꼴이 아니죠? 얘는 아니다. 얘는 정, 정비례가 아니다. 반비례다. 자, 그 다음에 자동차가, 자, 사 번을 볼게요. 자동차가 사 번 팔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거리가 얼마죠? 팔십 킬로미터. 팔십 킬로미터. 그 다음에 속력, 속력이 얼마입니까? 시속. 자, 속력이 X로 되네요. X 킬로미터. 자, 속력이 주어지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시간, Y 시간 이렇게 됐어요. 이때 엑스와이 관계를 구하라 하는 건데, 자, 여러분, 시간은 어떻게 됩니까? 공식이. 시간은, 시간은 우리 앞에서 배웠죠, 그죠? 거리를 뭐로 나눈 겁니까? 속력으로 나눈 거예요. 이게 바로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거리, 시간이 뭡니까? Y죠. 거리는 뭡니까? 팔십이죠. 속력은 뭡니까? X죠. 이렇게 되죠, 그죠? 얘는 어떻게 돼요? 분자에 X가 있는 게 아니고 분모에 X가 있죠, 그죠? 이것은 우리가 이것도 반비례라고 해요. 자, 반비례. 자, 반비례 할 때 더 더합니다. 반비례다. 그래서 정비례는 아니다 하는 거죠. 사 번도요. 자, 그 다음에 오 번을 볼게요.
자, 오 번. 얘는 반비례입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x인 x 센티미터. 한 변의 길이 정사각형인데 x 센티미터. 다 x 센티미터. 센티미터. 자, 이런 정사각형이 있다. 이것의 넓이를 y라 한다. 자, 정사각형 넓이를 y라 한다. Y는 뭐죠? X 곱하기 x죠. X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물론 단위는 센티미터 제곱이고요. 자, y는 단위가 센티미터 제곱이거든요. 센티미터 곱하기 센티미터. 그래서 단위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엑스와이 관계는 뭐냐? 이렇게 된다. 그럼 얘는 뭐죠? X가 일 차가 아니죠? 자, x가 정비례는 뭐죠? x 일 차잖아요. 이게 일이 생략된 거예요. x니까 얘는 이 차죠. 그죠? 이것은 정비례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답은 일 번이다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됐고요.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알 삼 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알 삼 번. 자, y가 x에 정비례하고 무슨 말입니까? Y는 에이엑스 꼴이다. Y가 x에 정비례한다는 소리니까 관계식은, 정비례 관계식은 이거라는 거야. 자, y가 x에 정비례한다 그러면 저 관계식을 먼저 써놓으세요. A 값을 모르죠? A 값만 구하면 이 정비례식은 완성되는 겁니다. 근데 뭡니까? <clears throat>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y는 십이다 그랬어요. 이 식은요. 정비례인데 엑스와이가 y는 x에 정비례하는데 그러면 정비례한다면 이렇게 쓸 수 있어요. A 값 모르죠. 그죠? 그럼 식이 주어졌어. 어떻게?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자, x 마이너스 삼 대볼게요. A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그때 y가 십이다. Y가 십이다. 십일 여기 있을게요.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y 십이다. 그럼 a는 뭡니까? 자, 양변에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죠? 얘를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자. 그럼 a 값이 되죠? 마이너스 사가 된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정비례식은 y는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y가 십이로 정비례하는 식은 a 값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얘가 영이 아닌 어떤 정상수가 와도 정비례라고 했죠. 그럼 얘는 정비례가 됩니다. 자, 다시 말해서 뭐예요? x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기 마이너스 사는 십이가 되는 꼴이죠. 그죠? 그래서 정비례식을 찾았어요. 어떻게? A 값만 찾으면 정비례식을 찾는데 <clears throat> 관계식을 A 값을 찾기 위해서 주어진 조건이 뭡니까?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십이라는 주어진 조건이 있어요. 그것을 이용해서 A 값을 찾아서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y는 마이너스 사 엑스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그죠? 일 번. 자, 이알 사 번으로 갑니다.
자, 이알 사 번. <clears throat> Y가 x에 정비례하고 관계식이 바로 나오죠? 에이엑스다. A는 영향이다. 이렇게 관계식을 y가 x에 정비례한다 그러면 y는 에이엑스 이렇게 쓰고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x가 이일 때 y는 육이다. 이걸 하면 이 식이 바로 가지고 a 값을 찾을 수 있겠죠. 그죠? 어떻게 해요? y가 육일 때 x는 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므로 a는 이로 나누면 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y는 x에 정비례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쓰고요. 이제 a 값을 찾아야 되겠죠. 그죠? 근데 주어진 조건이 있어요. X가 이일 때 y는 육이다. x 이 대입하면 y는 육이 된다. 여기서 a 값을 찾아서 정비례식을 완성한다. 어떻게? 삼 엑스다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구하는 건 뭡니까? 그렇다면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y는 얼마냐 하는 거죠. 어떻게 돼요? X 대신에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되는 거예요. X가 마이너스 삼일 때 x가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y는 마이너스 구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알 오 번. 자, 이알 오 번을 하겠습니다. 자, 이알 오 번. 자, y가 x에 정비례한다. 어떻게 되죠? 이런 식이죠. 그죠? 이렇게 된다. 근데 <clears throat> x값에 따른 y값의 식을 썼어요. 자, x 이렇게 되고, 자, 식이 써 있는 게 x, y가 있는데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는 사, x가 b일 때 y는 이, x가 영일 때 y는 영. 자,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 y는 마이너스 이, x가 이일 때 y는 c다. 이것을 만족한다. Y가 x에 정비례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쓴다 그랬죠. 그죠? 그리고 어떤 한 식을 가지고 이것이든 이것이, 이거는 뭐 소용, 이것이든 가지고 a 값을 구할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거 가지고 a 값을 구할게요. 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가 사라 그랬죠. 그러면 y는 사, x가 얼마일 때? Y가 사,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일 때.
자, 그럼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면 a 값이 나오죠. A는 마이너스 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을 만족하는 정비례식은 우리가 나왔죠. A가 마이너스 이야. 이것이라는 거예요. 알겠어요? 즉, x 대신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y는 사가 된다. 사가 된다. 이런 식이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찾아볼게요. B값을 찾아볼게요. 자, x가 b이면, 자, 이 식에서요. X가 b죠. 그러면 x가 b야. 그러면 x 대신 b를 대입하면 y값은 얼마다? 이가 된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b는 얼마입니까? B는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b값은 얼마냐? 마이너스 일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요. 자, 뭐 일 대입하면 당연히 마이너스 이죠. 그죠? 일 대입해보세요. 마이너스 되고요. 자, 요걸 댈게요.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y값은 c다 그랬어요. C값을 찾으랬죠. 그죠? Y는 c다. 그럼 c는 뭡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C는 마이너스 사다. B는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구하는 거는 C 마이너스 이비를 구하라 하는 거예요. C는 마이너스 사죠. 그죠? 이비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다. B는 뭐예요? 마이너스, 자, B값에 대해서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B 대신에, 자, 식의 값 대입하는 거 우리 배웠죠? B 대신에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이가 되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가 답이 되겠죠. 그죠? 알겠습니까? 그럼 답이 몇 번이다? 이 번이 답이 되겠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겠습니까?